스나이퍼가 뭐 정용코랑 비슷한데 딜이? 좀 센 정용코?
나 피 왜 이러냐?
는 볼 때마다 왜 센지를 모르겠네.
뭐하면
진짜 쓰면 그냥 죽겠는데.
님도 히파리
아니 왜 실리안 안 나가 씨발.
파리 선생님 보러 온
누가요? 그죠?
아씨.
진짜 죽었네.
죽었어.
진짜 죽었네.
왔어.
실리안 컷.
죽었어.
하나캐는 여기 파기 못 시키던데.
어. 그 전에 죽었어?
어, 에스더 안 찼는데 죽었어.
거리 12시.
아부들 서커 프리패스
어? 콜라 아브 가시나요?
이미 왔어.
배신자.
요즘 아무 서버 많지 않나?
없어요.
요즘 알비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노잼일 안 하는데.
노잼이긴 한데.
라포빵만 6개였던 것 같은데.
막 엄청 안 구해지진 않는데 라포빵이 확실히 많은 것 같아.
쟁이님 저거 왜 안 입었어요?
아니, 뭐가 종팔님이 4번이니까 어색하네.
아.
두개골이 너무 혐오감 조성한다고.
틀린 말은 아니긴 해.
환공포증 유발이야.
아 그것도 이제 오늘 아니면 못 봐요.
음.
아, 뭐 용맹 쓰기 좀 애매한데? 카운터 끝나고 써야겠다.
쳐줘.
마제나가 안 찼어.
됐어. 에스더!
그런가요? 아, 깜짝이야.
어, 어디서 나와?
아 그만 좀 돌아다 씨.
한 번 더.
야, 3잔이요?
조잡한 짓거리를 하고 있군.
강강강도 아니고 어떻게 잔잔잔이야.
자칫 잘못하면
잔잔잔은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운전자면 3인 버스 아닌가? <laughs>
잔잔섬 이런 건 봤는데.
아니 딜을 넣었는데.
거짓말하지 마요. 딜 안 넣었잖아요.
사실 넬라만 쌌습니다.
도발만 쓴 거 아니고요?
도발 넬라만 쌌습니다.
24m는 뭔 소리야?
그 공급 네, 범위 늘려달라고 도화가처럼.
심포 24m 말하는 거예요, 저거? 무슨 소리 하고 있네. 아, 뭐 작은 편이긴 한데 그렇게 뭐 늘려줄 필요성까지가 있나?
그러니까
뭐 못 받으면 뭐 딜러가 아쉬운 거지 뭐 바드가 아쉬울 게 있나?
도화관 해주고 안 해주는 게 안 입고 온 게 아닐까요?
그러면은 혼란은 <laughs>
홀라는 맞춰야 되니까 인정인데 도화관은 맞출 필요도 없는데 이 넓다고.
그럼 안 맞춰도 차게 해주던가.
아, 홀라 보스 안 맞추면 안 차요?
네, 안 차야 돼.
네, 네, 못 맞춰야 돼요.
옛날에는 파티온을 맞춰야 됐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막 핑 엄청 찍었잖아요. 각성기 피하지 마세요 이러면서.
아, F로 2분 해줘.
버서커는 어때 이번에 비기 저거 상향된 거?
안 좋아요, 좋아요.
상향인가?
한 조금 세졌다던데.
그냥 조금 올랐대요, 조금.
한 3퍼?
아, 비기 상향?
네, 3퍼?
네.
비기만 예. 광기는 말도 없어요.
아, 몰라. 반격 터져요.
아 씨발!
저거 안 막아지네. 수연으로.
카스로도 안 막아지나 저게?
어? 죽겠는데?
와, 센 거 봐.
죽진 않음.
죽었다.
죽었다.
죽었네? <laughs>
와.
야미.
아니 산악회랑 다를 게 없네.
죽은 거 처음 보네.
아니 구멸로도 죽이는데.
아, 좆같네 F 초기화.
아니, 들어오자마자 올라가는 것도 웃기네.
야, 이거 딜 모으면 맛있겠는데.
다. 바닥 조심. 오케이. 아, 시작이다.
아니 해야지.
진짜 안 보여.
와.
저 누가 저 날라오는 거 맞아줬는데?
아.
날바 날바 기술.
어.
아, 시작이야.
<laughs>
버섯과 파란색.
아. 존나 피하냈어.
파란색 와요.
아이씨, 용맹 썼는데. 아직 용맹 5초 남음.
내가 감.
개 같은 거.
이야, 딱 멈추는 거 봐라.
12시 12시 12시.
터진다 씨발.
내부 30줄.
에?
내부 28줄.
남는 곳, 남는 곳, 남는 곳, 남는 곳.
오, 죽을 뻔했어.
저도.
<laughs>
내부 15줄.
<laughs> 왜 정현이 12시 안 먹고 일로 내려와? <laughs>
뭐야? 스펠 눌렀는데.
보스 뒤에 있었어요, 보스 뒤에.
어? 이걸 반격 쓰고 앉았네.
기둥 뒤에 공간이 있어요.
아, 미친. 코로나야. 아, 씨발. 살려줘.
안에 잡았어요.
살려줘.
내부 컷.
살려줘요.
에? 기사 잡고 있는데?
내부가 죽었어요.
에?
그럼 기사가 안 죽어?
그건 아닐걸?
아니요? 사람들이 없, 내 기사를 잡는 사람이 없는데요?
아.
그래?
바이킹님. 깔끔하시네 원벤 처리.
아, 바이킹님 때문에
<laughs>
똥처리를 저렇게 하시네. 에이.
<laughs>
에이, 딱
서머너도 달달하겠네.
스킬 한 방이면 죽을 것 같아서 그 1분 1초가 아깝기 때문에.
몽환의 권속이 쓰러졌다.
세맥.
좀 비리 이제 저 골드로 알카 악세 맞추는 거냐?
보고.
알카는 어때요 이번에 패치?
되게 뭐 재밌다던데요?
모르겠어요. 일단 이펙트가 부럽네요. 개선된 게. 절대 안 가. 에너지 황제. 피아노. 황제는 카드도 별로 막 없잖아요. 균형 이런 것도. 에이, 황호가 더 재밌죠. 카드 쓰는 게.
이번에 무슨 카드죠? 오.
네, 두 개인가? 황제 중에.
아, 황제만 쓸 수 있는 카드예요?
에이, 알카는 황호지. 극특이고.
로아 티어표 피셜 황후 2티어 딜러.
아니, 이번에 또 올라왔어요. 데미지 루이 스킬 5% 올라가지고.
아, 더 세졌네. 대신 알카도 주력기 경면 없지 않나요?
그러니까 나 그런 걸 아니 구조 계산한 그냥 그런 거 계산해 줬잖아.
뭐요?
하더니 변명 같은 거.
그런 거 할 줄 알았으면 워로드 배시 타종 미승가 이딴 거 해줬겠냐고.
근데 그거는
그런 거 할 줄 알았으면 워로드 배시 타종 컷 안 했지.
그냥 그런 것도 어느 정도 좀 불합리한 계산해 준 거니까.
근데 타종도 좀 유의미한 것 같은데? 저는.
네, 저는
근데 저거 하나만 있으니까.
근데 고기는 그러면 타종 트포를 찍어야 된대요. 트포 딜 스킬 트포 내리고.
예, 고기는
아, 고기에서?
예,
네.
아, 맞네.
고기는 딜스킬을 빼야 되는 거지 문제지.
저 전투라서 몰라요.
이제 방향성은 좋았으나 굳이 왜 특포로 했는가.
아니 그 배시 자체 사거리면 상관이 없는데 하필
그러니까 그냥 애초에 범위를 늘려줘도 되는 거잖아. 아,
타종 사거리라서?
초에 네네네.
네. 트포를 찍어야 됨.
아니 근데 타종 저거를 그냥 늘려주는 게 그렇게까지 막 워로드가 사기가 되나? <laughs>
아, 절대 아니지.
그냥
그러니까 왜 안 해주는지 이해할 수가 없네.
절대 그럴 리 없지.
똥꼬집인가 그냥?
어디 남는 거지? 6네?
내 욕망? 화장실 좀요.
아 맞다. 수면.
너는 아브렐슈드, 감히 나의 기사를.
이번에는 길드는 그럼 어떠십니까?
예?
길드는 그럼 어떡하십니까?
아니 종팔님이 받으셔야죠. 뭘 어떡하십니까?
네가 길드장이야 이제.
왜 저요?
너가 이제 길마야.
이야.
저는 다 초항시키고 혈색 길드 만듭니다. 그러면
맘대로 하십시오.
게이드.
어차피 지금이랑 별 차이 없을 것 같은데.
<laughs>
다 추방하고 길드 팔아야죠.
뭐 다를 거 있나요? 저희
아니 뭐
지금도 뭐 하는 사람만 길컨 참여하지 뭐.
전벌님 길드 파신다면은 저는 다날이나 분할 하나만 받을라 했죠. <laughs>
상속입니까? <laughs>
어,
저번에 제가 말했잖아요. 문알 팔아버리고 있는 사람들 저기 다날이나 분할로 옮기게 하라고.
그래도 혈석은 써야 되니까 또.
그럼
어차피 저거 20렙 다 넘는다면서요.
그니까요.
<laughs>
아 그때는 그냥 2개 써야죠. 1 개로 모자랄 것 같으니까 혈석 들다면.
애들 다 빼면 한 개로 되지 않아요.
이게 뭐 이 그래도 원래 길드 막 50,000원 넘게 받지 않나? 아까운데 그냥 가시기.
별로 안 주네. 시간
아 최소 50,000 원이야 내가 알기로.
어 10만 원대도 거래될걸?
그니까 나도 잘 몰라서 가격을 그냥 50,000 원이라 말한 거지. 팔리긴 할 텐데. 저도 막 네.
아, 벨페뎀은 블래스터
굳이 막 직원들이랑 뭐 하는 건 생각 없어 가지고.
악셀 하나부터 열까지 다 갈아야 돼.
야 그러면 이제 저거 길드 고정팟 이런 건 어떡하지?
나는 원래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했어.
되는 거죠 뭐.
그냥 가는 사람끼리 가야지 뭐.
고정팟은 딱 하브 정도만 있으면.
그냥 일리아칸 나올 때까지 저희 발비 하나 갈까요?
아 목이 왜 이렇게 아프냐. 네, 저도 그럴 생각입니다.
발비쿠?
네, 바비큐만 주구장창 돌리고.
본캐는 하브 가야 돼요.
에이, 그 뭐하러 가요?
쌀스 해야 돼요.
다 오셨나요 근데?
누가 안 왔나요?
그늘님 계신 그늘님 안 계실 것 같고.
노멀 5, 6 가면 되지.
노멀 5, 6은 기운을 안 주잖아.
에이. 줘요.
난 본캐만
있잖아.
아, 악몽
줘요.
아니 사념 사념.
켜놓을걸.
<laughs>
저도 후회했어.
아.
방금 들어오면서 아무 켜놓고 그냥 악몽으로 바꾸고.
아, 지랄, 이거 왜 피해.
와, 그럼 다 빗나갔네. 어, 들어가네 데미지.
아 대가리 잡을걸.
아니, 오? 아니, 뭐 보험
안돼!
아이고, 어디 갔어, 이 자식.
아, 스킬 없다. 씨.
네. 패시 맞아라!
안돼, 아직 안 쳤어. 씨발. 말걸.
아니, 트포 버그인가 이거? 왜 안 붙지?
눈을 떠라 드뷔시.
아이씨 맨날 뒤 여기더니 왜 이번엔 저기야?
그니까요.
어? 어?
머리 7시, 머리 7시. 이거 안 돼요.
이게 붙네.
에이 안 먹어.
악몽이 깨어날 테니.
아.
네가 누구인지 떠올려라. 내 이름은
어 뭐야?
오!
안돼 잠깐.
좀 빠른 거.
빨리 빨리 세신 것 같은데?
어 살았다. 나이스.
이거
나 살았다.
바다라 다행이다. 씨.
나 버섯과 쓰면 뒤졌다 저거. 에이씨.
에이 다 죽었으면 다른 직업이었어.
서포 안에서 다 죽었음.
인정. 중갑이라 살았다 이거.
도핑 맞았는데 사네.
머리 1시.
카운터 치고 용. 지금 용.
에이 씨발.
맞다 희수님. 희수님?
그런 사람 없습니다.
희수님?
네.
앞으로 베스트라 불러주세요. 네.
네.
대출금 상환하셔야죠.
아, 네. 그 지금 벌고 있습니다.
빚쟁이에요?
벌고 있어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걸로 방어구 좀 누르게 끝나면 보내주십시오.
예, 지금 아브렐 중이.
아 나도 아부 2개 더 가야 되네. 본캐까지 하면 3개?
아야.
아 기록분들 추방은 좀 그런가?
접으신 분들은 추방해도 뭐.
네.
남을 사람 남아라 해야겠네.
뭐 접었어요.
보막 끝에서 깜짝 놀랐네.
넘벌님 이번 주가 마지막이십니다.
에? 전벌님이요?
네.
예예.
그렇죠?
아 뭐야 별이었어?
어허.
아 나 빨리 썼다. 아 죽겠다. 나 죽었다.
해요? 아. 오, 이걸
야.
야,
이게
이게 일법인가?
야.
와.
아, 정현님 다 맞아서 버티신 거예요?
와. 감사합니다.
머리 한시.
아, 그냥 죽을까 하다가 아 이거 아닌 것 같다 싶어서.
아니 씨, 내가 뭐 본 거야? 죄송합니다.
까비 까비. 괜찮. 안 죽어서 다행이다. 아씨. 정말 족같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와, 피단 거 봐, 호크.
아 오늘 하드레 가는 날이구나.
아니 전벌님은 근데 왜 마지막이시죠?
아, 접습니다.
왜죠?
벨페 병신 같아서요.
어허.
내가 또 정현님 MVP 만들어주기 선수지.
현실의 신이시여, 모두를 지켜주세요.
야 서머너야, 너 날라오면 어떡해? 야 서머너
여기.
뭐 뒤졌는데 하나?
아니
어머, 뒤졌는데?
내가 했어요. 내가.
이게 됐네?
아, 나이스.
나의 여왕이시여.
걔 왜 죽었죠?
에이, 둘 다 먹으려 했죠.
한 번씩?
예예.
접는다고요?
예예.
아니 모르겠어요?
골드 좀 보내보세요.
아니 말했잖아요. 네, 접는다고.
여기 골드 팔 사람 많은.
정벌님 싹 처분하시면.
저도 다 팔면 한 150만 네.
아니 아직 뭐야 길판 남아서 다 처분을 못했어.
구매하시나요?
홀라랑 이제 창수론을 처분하시는 건가요? 홀라는 일요일에 하고.
네.
아.
제 거 100만 골 구매하시나요?
100만 골.
100만 골.
너무 많은데?
좀 큰데?
다계정 쌀먹이지.
라이킹 좀 부수는 거 편한가요 혹시?
네, 제가 부술게요. 제가.
그늘님 제가 부술게요. 저 무력 맹룡 하나로.
그늘님은 저 밑에 정신과 수련의 방에 있는데.
뭐야, 그늘이 아래 계시네.
항상 수련하고 계십니다.
뭐야? 수련 중이셨네.
아니 안 올라오셨니?
아 그러시군요. 템 다 불태워야지.
아 이거 아니
<clears throat> 우리 길드 이제 Y 되겠네.
그쵸.
이제 2대 길드장
종팔님이 너 추방시킨대.
아,
<laughs>
이게 이렇게 되네.
에이.
됐네.
Y가 아니라 와전이었네. 에이.
에?
뭐야? 아, 나 시험 들고 왔어 왜? 아, 아무튼.
네, 무단민이네 무단민.
아, 지랄 씨발 각성기 쓰는데 씨.
꿀.
바로 들어가려고.
아, 아씨.
아니 각성기 두 틱 빼고선 다 댐감 들어갔네.
아니,
네, 별번님 아시는 줄.
아니 아까 말했잖아 접는다고.
별번님 하실래요? 길장?
길장이요?
네.
저도 접었는데요?
<laughs>
지금 같이 세 명이서 시작해서 남은 사람 쟤밖에 없어요.
어, 그것도 접는 이유 중 하나지.
아, 그럴 수 있죠. 그럼.
그래서
오우 씨 깜짝이야.
아니 최근에 최근까지 골드 구매하신 것 같은데 별번님 이상하네.
골드야 뭐 접은 사람은 구매하면 안 된다는 법이라서.
그냥 맛만 보시는 거지 가끔씩.
맞아. 소설리스 재밌어.
아, 같이 가.
뭐야 뭐야? 아이템 창에 무슨 아 이거 뭐야 이게 아뮬렛?
포템이잖아요 그거.
아 신기하네.
아. 일사.
이럴 때 워로드가 참 부러워. 안 날아가는 거 봐.
아, 뭐야.
보통 씨부레 걔가.
아, 날라왔는데?
에이.
<laughs> 그늘님 날아가 계시네.
발키리 무슨 준비? 저, 아, 뭐하냐? 저 어디가? 에잉, 아니, 안 된 거였다. 아, 씨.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혜민 씨는 막아드림. <laughs>
이다. 아, 일약한까지는 계정 남겨놓을까?
아, 원래 뭐야 씨.
아, 일리아카는 저도 볼라 했는데
아, 싹 다 팔아버려야 되나? 아, 안 된다.
해치가 병신 같으니까 하고 싶지가 않네요.
본캐만 남겨두던가. 공수만.
본캐가 돈 가장 많이 벌어다 주는데 왜 본캐를 남기죠? 얘를 가장 빨리 처분해야지.
어?
오우야.
저도 요즘에 약간 로아에 정이 없어서 고민 중이에요.
파란색.
사랑이.
설렁설렁 하고 있는데 요즘에. 이렇게 막
안돼.
아까 같이 가요.
다 떠난다.
아예 떠나진 않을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캐릭터를 줄일 것 같긴 해요.
아, 골드 사야겠다.
아, 씨발 강화라도 좀 붙으면 좀 하겠는데.
예? 그게 문제인가요? 아니, 워로드도 비용신 됐나요?
형 강화가 문제예요. 예?
안 붙는 것도 문제긴 하지.
아무것도 파종 아니 배쉬만 딱 건드려주고.
워로드는 건드릴 게 없어서 그게 불만일지도.
아, 그래요?
그것도 그렇고 스테기는 강화가 너무 안 붙어서.
아, 멀어.
골이 150만 골이 있으니까 안 붙는 거예요?
예?
뭐 다 팔았을 때 얘기.
아니 맨날 쌀먹하는데 강화가 어떻게 붙어?
안 붙으니까 쌀먹하는 거죠.
골드가 0에 수렴해야 바이킹님이나 저처럼 해 강화가 붙는 거라고요.
들어가 씨발.
아니 전 얼마나
아니 너는 무기 교불로 붙여놓고선 그런 말 하면 좀 그렇다.
아, 누가 보면 25강까지 다 교불로 붙인 줄 알겠네.
거의 다 교불 아니야?
맞잖아요.
아니라고요.
아니 사기친 건 맞잖아요.
남들보다 조금 쉽게 간 건 맞잖아요.
네. 그건 맞음. 별버님은 돈 진짜 많이 지긴 했어.
조금. 근데 나 남들보다 많이 질렀어.
80
그건 맞긴 하지.
뭐 그건 맞지.
그거는 근데 빨리 올리려고 그러신 거 아니에요?
왜 너?
왼쪽 오른쪽.
지금 소서리스도 많이 썼을걸? 아닌가?
네, 일단 골드 구매를 많이 하셔가지고 길드에서.
아닌 것 같은데.
저번 주에만 한 20만 원 사가신 것 같은데.
진정한 우량하는 제 인파이터죠, 별버님.
왜요?
1540.
뭐 있나요? 예.
길드 운영 누가 하기로 했어요?
네?
걸림?
길드 운영 하기로 한 거예요?
길드장은 종팔입니다.
운영 같은 거 몰라서 다 추방할 수도 있습니다.
네. 곧 디스코드 추방당하겠네.
아, 디코는 남겨놔야죠 그래도.
디코는 이제 배그하는 디코로.
아, 길드 추방당하겠다, 씨.
종합게임 디코.
저는 얄짤 없습니다.
예.
바로 저 뭐냐 기여도 300 이하 다 컷.
아, 길 추방당하겠다.
아, 추방당하겠다.
면제권 없으니까 길드 레벨 몇 이상이라던가.
글쎄요.
아 씨발.
별색 길드랑 다를 게 없죠.
그렇죠.
아 머리 자꾸 어디가? 아 머리 자꾸 어디 간 거야?
아니 궁을 두 번을 세 번을 못 쓰네.
미리 하나둘씩 정리해놔야겠다.
그러게. 새로운 길드 찾아야겠다.
근데 제가 돈 벌리면 팔았어 길드. 아까워서라도.
길드 얼마인데?
벌림 파시죠.
아 씨발. 아
되긴 하나요 근데 요즘에?
아니 근데 길드는 얼마야? 한번 볼까?
한 최소 5만 원 한다는데요.
길드 그래도 깼다.
막 섬 많은 길드들이 이런 거 사가지고 하잖아요.
오 아브렐슈드 씨발.
그 좀 돈 많은 사람들이 길드 레벨 올리기 귀찮으니까 산 다음에 이제 이름 바꾸고 자기 원하는 대로.
근데 아무리 그래도 여기 남아있는 사람 있는데 파는 건 좀 그렇고 5만 원짜리.
그냥 이 여기 길드가 애초에 혈석 길드였으면은 뭐 팔겠는데.
맞아.
까비.
아니 뭐 근데 뭐
아니 근데 뭐 반대.